반갑습니다. 생명나라 성도 여러분. 오늘 약속의 여정 7일차 창세기 7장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에서는 노아가 방주를 짓는 모습을 보았죠. 방주의 크기가 얼마냐? 길이가 한 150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너비가 3, 5, 15, 한 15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높이가 약 5, 20, 한 길이가 한 25m 정도 되고, 넓이가 25m 정도 되고, 높이가 한 15m 정도 되는 그러한 큰 배입니다. 이 배를 노아가 짓는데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어요. 근데 그 짓는 동안에 사람들의 비난을 받아도 노아는 계속 묵묵히 짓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했으니까 짓는 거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 오늘 7장은 이제 노아를 향해서 다 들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노아의 8가정이 들어가고 8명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짐승들을 암수 짝을 지어서 들어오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중에 이들이 이 방주를 떠나고 난 다음에도 그들이 번성할 수 있도록, 짝짓기를 할 수 있도록 암수를 줬다는 거예요. 남자도 여자도 하나님이 주셨고, 그 다음에 짐승들도 암컷을 주셨다는 것 기억하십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이제 들여보내고 난 다음에 7일 동안 문을 닫고 난 다음에 7일 동안 기다려요. 그러니까 저는 이 7일이 참 의미 있는 숫자예요. 7일은 우리가 안식하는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7은 완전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서 7일 동안 아무 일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왜 우리를 닫으셨지? 왜 여기서 뭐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하나님 드디어 이제 7일 지나자마자 우르릉 꽝꽝꽝 하면서 비가 내립니다. 우리 아이들 잘 들으세요. 우르르 꽝꽝꽝 이렇게 비가 내리는 거죠. 자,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날에 큰 깊음의 샘이 터졌고, 이거는 저 지구 밑에서부터 있는 이 지하수가 터져 나온 거예요. 그리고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 우리 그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그 궁창 위가 하나님이 궁창 위에다가 물을 만드셨다 그러잖아요. 하늘의 창문이 거기서부터 콸콸콸 쏟아집니다. 40일 동안 쏟아진대요. 우리가 지구를 보면은 40일 동안 물이 내릴, 그 비가 내릴 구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40일 동안 어디서 내려왔겠어요? 지구 위에 있는 그 궁창 위에 있는 물들이 하늘의 창을 통해서 내려오게 된 거죠. 그래서 거기서 다 내려오고 나니까, 이게 내려오고 나니까 이게 어디까지 오느냐? 어떤 사람들은 이 노아의 홍수가 국지적이었다. 그러니까 어떤 한 노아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만의 홍수였다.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산이 다 잠겼다고 하니까 하늘에서부터 그 물이 내려왔으니 얼마나 많이 내려왔겠습니까? 이 바다에도 이미 물이 있죠. 그다음에 밑에서 깊음의 샘이 터졌죠. 그리고 하늘에 그 궁창의 물이 내려왔죠. 그러니까 모든 오늘날 가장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산인데 거기 위를 덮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위까지 다 덮이니까 이게 물이 40일 동안 비가 내리고 이제 40일 지나니까 이게 그쳤어요. 그런데 이게 며칠을 있느냐? 물이 150일을 있습니다. 물이 150일을 있고요. 이게 점점 줄어드는데 노아 홍수의 기간이 그러면 얼만큼 있느냐? 홍수는 40일이었지만 이것이 전체 다 끝나는 데는요 1년이 넘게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물이 얼마나 많이 내려왔고 이 물이 빠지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전 세계적인 지구적인 홍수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오늘 이 노아의 홍수 이 사건, 하나님이 노아의 홍수를 보시면서 너무 마음이 안타까우셨죠. 인간을 이렇게 멸하실 수 있다는 것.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실 만큼 아주 그 마음 아픈 사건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인자의 임함은 노아의 때와 같으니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결국 뭐예요? 그렇게 수십 년 동안 모르겠어요. 이 노아가 얼마 동안 이것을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엄청난 기간 동안에 그 배를 짓는 그 기간에 사람들이 욕하고 비난해도 노아는 묵묵히 지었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 다시 오실 때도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장가가고 술 먹고 자기 일을 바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노아의 때와 같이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오늘도 묵묵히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신앙들을 잘 간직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제 기도할 북한 지역은 평안남도입니다. 평안남도, 우리 평양 밑에 있는 곳이죠. 평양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곳이죠. 평안남도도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우리가 그 황해도, 황해남도, 황해북도가 있고 그 바로 밑에가 이제 평안남도거든요. 이 평안남도의 그 평양 밑에 있는 도시들인데 그 도시들을 주님 축복해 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서울에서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면 개성, 그다음에 그 사리원 지나서 그 해주를 지나서 그쪽 그 평안남도로 통해서 평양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그 평안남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곡창지대가 하나님 올해 너무 많은 손상 보지 않도록 해달라고, 모내기를 좀 해야 되는데 모내기 잘할 수 있도록 비료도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해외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에요. 아프리카가 지금 열악합니다. 매우 열악하신 거 아시죠? 그 의료시설이 없어서 지금 뭐 이 사람들이 얼마나 감염이 됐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동아프리카에 지금 케냐와 이디오피아와 그 다음에 우간다와 소말리아와 수단과 이쪽 지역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메뚜기 떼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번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 한 1,000만 명 이상인들이 지금 굶주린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이 1,000만 명이 아니에요. 한 2천만 명 정도는 올해 기근에 시달릴 것 같은데 우리 그 아프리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그쪽 지역에 이슬람들이 지금 굉장히 또 이렇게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 재앙들을 보면서 아프리카에 있는 전통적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믿음의 사람들이 나이지리아와 리비아와 이런 데에서, 리비아는 구레네입니다. 성경에 그런 구레네 사람들이 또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 다음에 이디오피아 구스입니다. 그 성경의 구스 땅인데 그쪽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이슬람이 아프리카를 좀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또 오늘 토요일 아침에 우리 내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내일 예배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붙들어 주셔서 코로나 정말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보이지 않지만 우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더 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내일 예배할 때도 우리 모든 예배당이 하나님 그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노아의 홍수를 보면서 하나님 이 시대가 예수님이 오실 때와 하나님 정말로 가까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노아의 때도 하나님 장가가고 자기 일에 바빴는데 홍수가 있을 때 누구도 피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 대홍수의 심판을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의 오시는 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일에 하나님 너무 바빠서 또 예수님 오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방탕하게 준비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깨어서 정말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신랑을 맞을 수 있는 우리 신부들, 거룩한 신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주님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총선 마쳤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주님 앞에 하나님 순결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 새롭게 뽑힌 우리 국회의원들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 인간의 생명을 또 하나님 함부로 하는 그런 법들이 제정되지 않도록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북녘 땅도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셔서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너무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평안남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평안남도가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가 앞으로 북녘으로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길목인데 그 도시들 도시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북아프리카 리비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레네 시몬의 하나님 고향이었던 하나님 그 리비아가 주님 또 가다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또 하나님 독재 국가와 하나님 이슬람 국가들로 하나님 그 나라로 되어버렸습니다. 주여 이 시간 기도하오니 그 나라들이 주님 그 민족과 그 백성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또 이디오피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디오피아가 주님 구스라고 하는 나라인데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 구스 내시 하나님 그 이디오피아 내시가 하나님 예수 믿고 하나님 그 이디오피아의 복음이 전파됐던 것처럼 하나님 그 이디오피아에서 하나님 아버지 남은 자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는 특별히 동아프리카에 하나님 또 이번에 메뚜기 떼로 인하여 많은 하나님 기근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메뚜기들을 이제는 거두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곡식을 다시 심어서 곡식이 자라날 수 있도록 이번에 올해 하나님 기근에 시달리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내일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내일 예배가 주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하나님 바이러스부터 하나님 우리를 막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